생명의 버팀목 희망채널 백혈병환우회TV 이은영입니다.
안기정입니다.
네, 오늘 백혈병환우회TV에서는 우리 항암치료 끝나고 특히나 그 1차 항암치료 끝나고 2차나 3차 중간 휴식기나 아니면 조혈모세포 이식 이후에 체력이 현저히 떨어진 환자를 봤을 때 특히 보호자분들이 어떻게 체력을 회복시켜야 되나 고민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 가슴이 무너지죠. 이게 건강했었는데 항암 치료 받고 이식하고 나면 뭐 체력이 엄청나게 외양으로도 느낄 정도고 밥도 거의 못 먹는 상황이잖아요.
네. 오늘도 문의 전화를 좀 받았어요.
아, 엄청 많이 와요.
상담 전화를. 근데 굉장히 너무 간절하시니까 그 마음이 참 안타깝더라고요. 입맛이 너무 없다 한다, 환자분이. 그러면 입맛을 조금 좋게 하려고 보약 같은 거를 좀 먹여도 되겠느냐, 이런 질문을 하시거든요.
사례 이야기하셨지만 답변 바로 나갈 수 있죠. 우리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<laughs> 담당 주치의한테 물어보셔야 되죠. 왜 담당 주치의하고 상의해야 되냐? 우린 잘 몰라요. 그러면 이제 항암 치료하고 그다음에 뭐 보약 같은 거 먹었을 때 그 상호작용은 잘 모르지만 항암 치료나 조혈모세포 이식이 그 백혈병이나 혈액암을 치료하는 되게 중요한 한 치료 과정이잖아요.
네.
근데 이 한약이나 보약 같은 경우에가 약간 치료에 이제 약간 변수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사실은 담당 교수님하고 항상 이제 논의해야 된다, 의논해야 된다 이야기를 계속 강조하는 거죠.
아, 그럴 수 있죠.
그렇죠?
일단은 주치의 선생님한테 모든 치료를 맡기고 있으니 내가 어떤 약을 어디서 어떤 건강보조식품을 먹었더라도 사전에 얘기하고 또 사후에도 꼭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예. 예.
치료할 때는.
그렇죠.
오늘 뭐 보약, 한약 이러한 복용 얘기가 나온 김에 또 한의원에 다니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 번쯤은 좀 가이드라인을 좀 정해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제가 좀 들거든요.
그렇죠. 그 보통 이제 항암 치료 받으면 이제 어깨 같은 데 이런 데도 굉장히 경직돼 있고 근육통도 있고, 이럴 때 당연히 이제 침이나 뭐 뜸이나 부항 같은 그 효과를 본 경험 있는 분 같으면 당연히 생각을 하는 거죠.
근육통이 있죠. 일반적으로 어르신들도 특히 좀 좋아하시잖아요.
그렇죠. 아, 우리나라 사정에서는 이제 이 한의 되게 좋아하시는 분 많이 계세요.
저희 엄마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
근데 요것도 또 이제 백혈병과 혈액암의 기본 하나의 원리로 가야 되죠. 지금 이제 이 백혈병이나 혈액암 환자들은 이 혈액을 생산하는 조혈모세포가 이제 고장난 거잖아요. 그래서 백혈구, 적혈구, 혈소판 수치가 정상이 아니고요. 그러니까 당연히 감염의 위험도 있고 출혈의 위험도 있고 빈혈의 위험도 있는데, 침 같은 경우에 이렇게 침을 놓게 되면 그게 혹시 감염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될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침 같은 거나 아니면 부항 같은 게 피 같은 게 나오게 되면 그 출혈이 안 멎을 수도 있거든요.
네, 네, 네. 그렇죠.
혈소판 낮게 되면, 예.
혈소판 수치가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저희 백혈병 환자분들이나 혈액암 환자분들은 특히 또 치료 받으실 경우에는 또 무균실에서까지 치료를 하는데 여러 가지 면역력과 감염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 무균실에서 맞아요. 맞아요. 예. 백혈병은 결과적으로는 이게 감염하고 출혈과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. 근데 어쨌든 침이나 뜸이나 부항이 그런 위험도를 높일 수 있을 우려가 좀 있기 때문에 뭐 담당 주치의 선생님께서 뭐 하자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다만 이제 치료가 다 끝난 경우, 뭐 항암 치료나 조혈모세포 이식이 끝나고 그다음 혈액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고 일정 기간 지나면 사실 그때는 진짜 보약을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그전에는 사실 주의할 필요가 있는 거죠.
영원히 뭐 침, 뜸, 부항을 하지 말라, 자제해달라는 아니에요. 치료 끝나고 다시 원상적인 수치와 다 회복이 됐을 때 그때는 다시 고려해 보셔도 됩니다.
맞아요. 예.
저희가 백혈병환우회 TV에서 늘 항상 강조하죠. 어떤 걸 하더라도 담당 주치의 선생님하고 꼭 상의해라. 그 부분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백혈병환우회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